그래서 저희 토트넘 얘기를 좀 하자면 왜 그, 왜 그 콘테는 그 페페사르와 비수마를 그렇게 못 썼냐?
그러니까 왜 맨날 그 호이베르랑 벤탄쿠르만 맨날 복붙했는지.
네. 그러니까 복붙했는지. 그 호이비에르 지금 나와서 호러쇼 했죠, 한번. 그 컵대회 나와서 호러쇼 했습니다.
아, 맞아. 확 죽더라고, 그 템포가.
네.
호이베르 오니까. 그러니까 제가 경기를 보니까 무조건 전진 축구더라고.
어.
셋, 미들 셋이 그냥 앞에만 막 계속 앞에 뿌려주고.
맞아요. 예. 탈압박하고, 어, 계속 앞에 주고.
어. 근데 호이베르 이런 벤탄쿠르 이렇게 기억을 해보면 잡고 일단 멈춰. 그럼 백패스. 약간 그런 축구 했던 사람들이라
맞아요. 그 약간 정적인 약간 축구를 했던 사람들이라 좀, 예, 팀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팀이 완전 탈바꿈했습니다.
그리고 비수마는 그 이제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어시스트를 하나 했는데 기가 막힙니다. 그 약간 볼을 지켜내는 볼 keeping과 그 약간 그 아프리카 선수의 특유의 탄력, 이 탄력 있는 선수를 왜 콘테는 그렇게밖에 쓰지 못했냐. 사실 브라이튼에 있을 때 비수마가 에이스였잖아요. 근데 그 에이스가 사실 이 친구가 콘테 시절에 맡았던 그 약간 수미 수비형 미드필더 스타일의 선수였으면 사실 에이스는 아닙니다. 사실 팀의 에이스는 그러니까 중앙 미드필더쯤 라인에서, 그러니까 이 선과 그러니까 삼 선까지 안 가고 삼 선 이상의 한 이 선쯤에서 약간 공격을 약간 전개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가 미드필더에서는 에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중앙 미드필더에서는. 근데 이 선수가 사실 그게 되는 선수였어요. 근데 그렇게 쓰지 않았던 거죠.
거의 안 나왔죠?
안 나왔죠.
거의 안 났어요. 거의 안 났어요.
안 나오기도 하고 쓸 때도 뭐 사실 <clears throat> 자기랑 맞는 옷이 아니다 보니까 좀 잘 못했죠.
그 전술이 진짜 똥이었구나, 작년이. 그게 진짜 명확 보이더라고.
어, 보이죠?
작년 전술이 진짜 똥 전술이었구나.
네.
콘테가 약간 그 사기당해가지고 재산 엄청 많이 날렸다고 하던데.
혹시 그게 정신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그래서 멘탈이, 그래서 토트넘에서 깽판 친 거라는 이야기가, 음,
최근에? 아, 그 축구에 집중을 못했구나.
네.
아,
저도 그런 이야기 어디서 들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저희 팀의 그 약간 전술이 약간 닥공인데, 그러니까 닥공이라는 게 그 되게 공격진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뭐 풀백들이 이제 오버래핑을 하면서 중앙으로 침투를 한다든지 하는 걸로, 아니면은 원톱이 약간 공을 잡아주면서 약간 공간을 많이 만들어준다든지 그 사이에 많이 뛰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인데, 근데 약간 이 전술이 약간 우려되는 점은 뭐냐면 이게 강팀 상대로 먹힐까?
음,
그러니까 정말 중원이 세고,
맨유는 약팀인가요?
예?
맨유는 약팀인가?
상대적으로 그렇죠. <laughs> 아니, 우리 이겼잖아. 증명이 된 거잖아요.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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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죠.
어, 이겨서 증명이 된 거잖아요. 네. 아니 그리고 그때는 중원이, 맨유 중원이 진짜 이상하리만치, 여러분이 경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상하리만치 밀려요.
음,
뭐 네임 밸류가 그렇게 딸리는 것도 아닌데 뭐 말도 안 되게 밀립니다.
그래서 사실 맨유는 사실 평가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뭐 다음에 붙었을 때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강팀이랑 싸웠을 때 이 전술이 먹히는지가 중요하다. 왜냐면 지금 감독이 그 원래 셀틱 감독이었잖아요. 거기서는 먹혔어요. 왜냐? 셀틱이 어 거기 거기서는 사실 일, 이 위를 다투는 강팀인데 레, 솔직히 여러분 셀틱하고 레인저스 말고 아는 팀 있어요?
짱이니까.
어, 어, 하나 아는데 기억이 안 나요.
셀틱 레인저스 말고
던 던독 아닌가?
던디.
던디?
던디 있지 않나?
던디요?
아닌가?
<laughs> 던디요?
던디는 아니 아니.
담다디 아닌가요?
아니.
<laughs> 네? 아무튼 아무튼 그렇게 이 강을 형성하는 팀에서 그 닥공을 했기 때문에 먹혔던 거고, 사실 그 셀틱이 챔스 나와서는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음,
안 먹혔다는 거죠.
음.
안 먹혔다는 거죠.
아, 객관적이네.
아, 선수가 좀 낮으니까. 어, 되게,
아주 팩트네, 팩트.
아, 저는 팩트만, 팩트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 나,
아주 팩트네.
예, 성적.
날카로워졌네요.
근데 이제 토트넘도 이제 만약에 그 유럽 대항전을 가서 이제 경기를 하는데 약간 비슷한 레벨의 팀이다 했을 때 이게 먹힐까?
하지만 다행히도 토트넘은 못 가죠.
안 가, 안 가는 거야, 그래서. 막.
그래서 예, 일단 올해
그래서 일단 올 시즌은 없죠.
러시아 컵 하나 떨어졌죠, 이미?
끝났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그 카라바오 하나 떨어졌죠.
카라바오 떨어졌고 지금 어, 네, 리그 리그 이 등입니다.
리그에만 집중하는. 리그 자, 이인가 그러죠?
근데 뭐 이거는 사실 의미 없고 초반에 초반 페이스 사실 의미 없잖아요. 네.
아니 근데 프리미어리그 가 거의 뭐 유럽 대항전급이지. 얼마나 어려워.
어, 그래.
유럽 대항전인데 이제 저희는 그런 거죠. 뭐 리버풀 중원과 붙었을 때, 아스날 중원과 붙었을 때, 어 맨시티 중원과 붙었을 때.
아, 아직 빅이랑 안, 안 붙었네.
사실 왜냐면 저는 이 전술이 중원 싸움이 되게 메인이 되는 전술이라고 생각해요.
돼야 돼야 된다.
그러니까 중원에서 압도를 해야. 그래서 메딘이 지금 메디슨이 지금 되게 부각이 되는 거고. 왜냐면 사실 사실 뭐 팬분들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을 거예요. 메디슨? 어, 저 자식 빠따만 되는 놈.
맞아.
어, 약간 중거리만 되는 놈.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근데 이번 이 중원 위주의 전술에서 약간 자기의 그걸 보여주고 있죠.
핵심, 그냥 핵심인 것 같아.
핵심이죠.
키플레이 메디슨 중심으로 공격이 들어가고.
그쵸. 네, 공격이 들어가고 이제 손흥민을 톱으로 놓고 어, 그 전술이 저는 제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손톱 해트트릭.
어, 손톱 해트트릭.
대박이었죠.
네, 네.
대박이었죠, 진짜. 지렸어.
약간 이제 케인이 없으니까 이 사람이 그 손흥민이 축구 도사 역할을 한다.
와. 어, 진짜 한 단계 더 발전했구나, 사람이.
음, 그쵸.
이게 느껴졌어, 진짜.
옛날에도 패스는 잘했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케인이 없으니까 그걸 이제 약간 그 공격진에서 오롯이 자기가 해야 되니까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진짜 토전든 것 같아요. 케인보다 더 토전든 것 같아요, 이제.
도전되죠, 사실. 예?
충성심을 보면.
아, 충성심?
예.
아, 로열티로 보면 그렇죠. 아,
로열티로 보면
케인
로열티로 보면 그렇죠.
한국인이 더 로열티가 높아요. 케인 인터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케인 인터뷰?
최근에 이제 예, 토트넘에서 몇 번 져도 괜찮았다.
더 압박감을 여기서 느낀다? 그 인터뷰?
맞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뭐 저도 괜찮았죠.
괜찮았었나요? 몇 번 져도?
<laughs> 사실 저도 괜찮았죠. 그리고 저는 이해가 되는 게 어, 경기를 지면 케인이 자기 탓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을까요? <laughs> 네.
케인은 그걸 까먹은 것 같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자기 때문에 졌잖아요. 결승전.
아, 그건 그런데 근데 이제 그 과- 일 년에 뭐 패배가 뭐 한 십 회를 하면 그 중에 구 패는 이 사람은 일 인분 항상 이상을 했습니다.
음, 그치. 할 만큼 했죠.
구 패 중, 십 회 중에 구 패는 그 정도 했어요.
할 만큼 했죠.
근데 뮌헨에서는 만약에 진짜 각 팀이랑 만났어요. 근데 내가 못해서 득점을, 득점이 안 됐어. 그럼 내 탓이거든요. 네. 남 탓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머지도 다 잘하는 선수니까.
음,
근데 토트넘은 이제 탓할 사람 많죠. 뭐, 뭐 다이어 때문이다.
다이어, 산체스.
뭐 산체스 때문이다.
감독 때문이다.
뭐 감독 때문이다. 뭐 페리시치 때문이다. 뭐 할 수 있죠. 근데 여기는 탓을 할 수가 없어.
음,
다 잘하니까.
그럼 나도 동등한 입장에서 내 책임을 다 해야 되는 압박감이 있다.
동당 입장에서 나도 똑같은 음. 예.
그 레반도프스키만큼은 해야죠.
그쵸.
그런 부담감 있을 것 같아.
어. 아, 그, 그런 부담감도 있죠.
어,
아, 근데 케인은 뭐 잘할까?
골도 넣고 잘하던데. 어.
잘하죠.
동급이지 뭐 레반이랑.
아, 동급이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토트넘의 운명은 강팀과의 일전에서 예, 어떻게 될지
아, 맨유는 일단 강팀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나 보다. 맨유 이기셨는데.
자꾸 몰아가시는데,
아까 이야기했잖아.
아, 맨유 강팀 아닌가요?
강팀은 맨유는 사실 맨시티보다는 아니다.
아,
아스날보다는 아니다. 대신에 우리랑 비슷하다. 다만 그 경기에서 진짜 중앙 싸움이 진짜 이상했다. 왜, 왜 이렇게 그렇게 전술이 이상했는지 그 미드필더진 힘을 너무 못 쓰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저는 좀 보류를 하겠습니다. 이 차전 때 한번 보고 그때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그때 토트넘 홈이었나요?
또 홈이었습니다.
홈이었어.
네. 그래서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그때 이긴다 그러면 우리가 위죠. 왜냐면 더블 했으니까.
더블했으면
어, 더블
더블 했으면 이기지.
이기지.
했으니까 위죠. 어.
음.
어, 그렇지.
아무튼 <clears throat> 지켜봐야 한다. 지금 약간 이런 초반에 좋은 페이스에 기뻐하기는 조금 이른 것 같다 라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음. 그럼 영입생 중에 최고는 메디슨,
네. 메디슨이죠. 그리고 저는 뭐 메디슨도 메디슨인데 그런 원래 있던 선수들의 약간 재발굴이 좀 좋았다.
파페사르, 비수마.
네. 왜냐면 페페사르 작년에 어, 진짜 못했거든요.
어, 나오지도 않고.
나오지도 못하고 근데 얘를 심폐소생술 시키고 비수마 비수마도 그렇고.
뭐 캉테, 캉테.
근데 하지만 지, 지금 이 포스틱 감독, 감독님도 살리지 못한 히살리송.
아,
아, 살짝 눈물을 보였죠.
네, 브라질 대표팀에서 뛰고 네, 네 중간에 교체되고 눈물을 보였습니다.
산성호 중간 교체되고 눈물을 보였죠.
뭐 그건 짠하긴 한데 사실 실력이 부족한 거니까. <laughs> 사실 그래서 윙어가 좀 부족하긴 해요.
영입했잖아요. 그 브레넌 존슨, 제이의 베일,
아, 브레넌 존슨 영입했죠. 제이의 베일? 제이의 베일이 몇 명이죠?
다니엘 제임스 있었고요. 그 다음 이제 브레넌 존슨. 디지가 하면 있었죠.
<laughs> 아, 아, 디, 아 디제이.
디지. 네, 디제이.
맞네.
예, 예. 루크쇼도 있었죠. 그 예전에.
아, 예전에 루크쇼?
예, 예전에 루크쇼.
영국 사람 아니야?
루시아 영국입니다.
응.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웨일스산?
웨일즈, 웨일즈.
웨일스산. 예. 아무튼 토트넘 여기까지고요.
네.
축하합니다.
잘 나가고 있으니까.
지금 기세가 그 포체티노 이후로 제일 좋은 것
확실히.
어,
같아요.
기세가 좋아.
어.
저는, 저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답답한 경기를 안 해서 좋다.
어, 맞아. 코, 콘테가 너무
재밌는 경기.
네.
쓰레기였기 때문에.
네, 맞아요.
음.
저는 사실 예전에도 축구를 처음 볼 때도 토트넘 팬 하기 전에도 재밌는 축구를 하는 팀을 좋아했지.
그치.
저는 따로 팬이 없었거든요.
음.
예전에는.
음,
그래서 아스날 경기.
음. 맨시티.
아니요, 아니요. 맨시티는 그때 못했죠.
아, 그때 못했죠.
네. 그래서 뭐 재미, 재밌게 하는 팀들 좋아했습니다. 아스날을 제일 좋아했고 그때 맨유도 재밌었죠. 역습할 때 그 화끈한 축구.
재밌죠.
네, 그런 거 좋아했기 때문에 이번 전 스타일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새 진짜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화끈해.
음.
화끈하죠.
음.
데스크 이후로 이렇게 화끈하죠. 데스크 때 진짜 재밌었잖아요.
데스크 때 재밌었죠. 데스크 때 재밌었죠.
화끈했어.
크, 됐어, 좋았지.
데스크 진짜 화끈했죠.
어, 데스크 때 약간 알리의 번쩍이는 플레이,
됐어, 좋았지.
아,
어, 그런 거에 약간 희열을 느꼈죠.
아, 알리.
알리, 에릭센, 손흥민.
네. 저는 약간 창의적인 플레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사실 아스날 옛, 옛날 아스날 그 축구를 좋아합니다.
음, 지금도 창의적이잖아요, 아스날.
벵거. 지금요?
네.
그 조금 다르죠?
그 느낌이 좀 아니죠.
아, 지금은
어, 어,
벵거 느낌은 아니죠. 음.
아름다운 축구 느낌은 아니고
네.
그 짤 생각나네. 그 아스날 아름다운 축구 하면 나오는 그 짤 패스.
위셔 골.
어, 탁탁탁탁탁.
아, 그거, 예, 뒤꿈치로 패스하는,
아, 아,
어.
예, 그거랑 뭐 많죠?
그게 또 생각나.
몇 개 있죠? 그런 거 아스날은.
몇 개 있죠, 그런 골.
뭐 베르캄프, 어, 그리고 앙리의 그 원터치로 공 띄운 다음에 바로 다이렉트로 쳐서 반대쪽 포스트로 골 넣는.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아, 그치. 그치.
네, 네,
미쳤죠.
진짜 아트 사커네, 아트 사커.
네.
아트사커였지.
그 해에 아, 앙리가 이십 이십을 했죠.
아, 그랬어요?
네, 아마 그랬을 겁니다.
와, 이십, 이십 대박이네.
앙리가 사 연속 득점왕이에요.
와,
이피엘?
네, 제가 알기로는 사, 네 시즌 연속 득점왕인데 없죠?
진짜 앙리 같은 공격수도 없어.
그렇죠.
솔직히.
그 뭐야, 주력대 그 테크닉 좋아. 사실 그렇죠.
앙리는 그냥 골을 쉽게 넣잖아.
그리고 진짜 이 선수가 진짜 빠따 힘이 좋아요.
음,
아, 빠따 힘도 좋지.
왜냐면 인사이드로 차는데 그 파워로 날아간다.
음, 음.
음.
네, 아무튼 그런 축구를 그런 축구를 보는 것 같아서 네, 저는 토트넘 요즘 축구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토트넘. 어.
네, 어, 아스날 근황 한번.